지금부터 우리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주제는 이제 새로운 교과서 부분이에요. 그래서 교과서 144쪽을 펴놓고 이제 공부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미리 학습지 화요일날 다 학급마다 배부했죠? 그거 참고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어요. 오늘부터 나갈 내용은 생명 시스템의 특성과 기본 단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에 써 있는 것처럼 크게 두 가지 주제로 공부를 할 건데, 먼저 생명 시스템이란 개념도 이제 뒤에 나오지만 결국 생명 시스템이라는 건 우리가 평소에 얘기하던 생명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시스템을 이 통합과학 내에서 여러 곳에 붙여놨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역학적 시스템 물리 시간에 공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구 시스템 공부를 했고 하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생명 시스템이라는 걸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전부 다 이제 큰 틀을 갖고 있는 하나의 각각의 독립된 체계를 갖고 있는 시스템이라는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생명 시스템에 대해서 선생님과 공부를 할 거예요. 교과서 144쪽에 보시면 이런 생각열기 활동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는 첫 번째 과제입니다. 보시면 지구 생명체의 생명화보 만들기라는 활동이에요. 지금 교과서에 씨를 퍼뜨려서 번식하는 민들레 사진과 그 다음에 물 밖으로 나와 호흡하는 고래. 중요한 포인트 저는 호흡, 그 다음에 얘는 번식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명체가 갖고 있는 모습, 특징을 담고 있는 사진을 찾아가지고 여기 세 곳에다가 붙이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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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까지 완성하면 되겠어요. 요거 게시판에 학교 나오는 전날 6월 30일까지 해서 탑재해 두시면 제가 체크해보고 우리 교과 세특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양한 생명체가 지구 환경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생명을 유지하는 모습 세 가지 찾아가지고 정리해서 게시판에 올려두시고요. 이 틀은 제가 PPT로 요 다음 강의 밑에다가 첨부해 놨어요. 이 PPT 다운받아서 거기에다가 직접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본격적으로 그럼 이러한 지구 생명체가 하는 활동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걸 이름하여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바로바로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들이죠. 2번 사고력 문제 있고 제가 프린트물로 내보냈어요. 그래서 이걸 다르게 말하면 생명체의 특징이라는 거죠.
특징 또는 특성, 특징 뭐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됩니다. 선생님은 새로운 걸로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글씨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양해해 주세요. 먼저 이게 생명체, 여러분들만 갖는 특성이 뭐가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일단 뭐 숨을 쉬고, 뭐 잠자고, 그다음 생각하고, 뭐 인간만의 특징도 있고. 그런데 식물이나 동물이나 또는 미생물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모든 생명체들이 갖는 특성을 총 8가지로 정리를 할 거예요. 8가지로 정리를 할 건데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파랗게 표시해놨고 여러분 프린트에 좀 더 두꺼운 글씨로 아마 쓰여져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뭐냐? 그 구분은 기준은 뭐냐면 바로 우리 생명체 하나를 위한, 우리 하나하나 개개인을 위한 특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혹시 종명이 뭔지 알아요? 사회 시간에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기억나요? 이거 한글로 하면 혹시 알아요? 슬기슬기 사람. 그래서 요 우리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는 종이 멸종을 안 하기 위한 특성이 있고, 그 다음에 나 하나만 일단 잘 살아야지 내가 안 죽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개체와 종으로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앞쪽에는 여러분 한 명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커다란 생명체의 특성부터 할 건데요. 그래서 여기에는 개체라고 적으시면 되고, 여기에는 종족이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어요. 먼저 개체 유지부터 보면 생명체들은 공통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더라 이거예요. 그럼 무슨 구조로 되어 있냐? 중학교 때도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바로 생명체는 누구나 세포라는 기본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본 단위 하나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기본 단위 여러 개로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바로 우리처럼 여러 개로 되어 있으면 다세포 생물이라고 하죠. 어찌 됐든 전부 다 세포라는 구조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생긴 걸로도 하나, 이게 독립적인 구조고요. 혼자서도 이 세포 하나는 있어야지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유식하게는 구조적, 기능적이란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단세포 생물은 하나가 바로 하나의 뭐 개체가 바로 되는 거고요. 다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도 또 나오겠지만 일단 세포라는 작은 단위들이 모여가지고 비슷비슷한 세포들이 모여지게 되는데 그것을 조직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조직들이 모이면 이제 실제 기능을 할 수 있는 단위들, 우리가 이제 눈, 코, 입처럼 뭔가 우리가 이름 붙여놓은 신체 부위들 있죠. 그렇게 일을 하고 생김새가 있는 애들을 기관 수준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모든 기관이 싹 모이면 우리 같은 한 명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개체가 되는 그런 복잡한 구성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생물체의 특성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생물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늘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분해하는 활동들이, 화학 반응들이 몸 안에서 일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생명체 내에서 아이고, 미안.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물질 대사라고 합니다. 그냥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건 전부 다 화학 반응이라고 불러요. 뭐 물질들이 변하는 반응들. 근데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이제 물질이 만들어지거나 분해되는 걸 전부 물질 대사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물질 대사 과정에는 우리가 5단원에서 작은 소단원 하나로도 차지하고 있는데 이 물질 대사를 도와주는 물질이 이름이 특별해요. 이 친구 이름 우리 2단원 자연의 구성물질에서도 나왔는데 바로 효소입니다. 효소의 주성분 뭐였더라? 오, 기억나요? 단백질. 단백질이 주성분이었고요. 그래서 이 단백질이 주성분인 효소가 물질 대사를 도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물질이 합성되거나 분해될 때는 반드시 뭐가 같이 왔다 갔다 거리냐면 에너지가 같이 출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랬을 때 에너지가 출입이라고 했으니까 어떤 때는 출하고 어떤 때는 입하겠죠. 그래서 두 종류의 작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작용을 하고요. 만든다 한자로 합성이겠네. 그 다음에 물질을 쪼개는 반응도 일어나요. 그게 분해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드는 걸 한자로 동화작용이라고 하고 분해하는 걸 이화작용이라고 합니다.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우리 뒤에 효소 배우는 단원에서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어찌됐든 생물체가 여러분들이 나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갖는 두 번째 특성은 바로 물질을 만들거나 쪼개가지고 필요한 건 만들어내고 필요 없는 건 분해하고 뭐 내보내고 하는 물질 대사들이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세 번째 생명체의 특성은 뭐냐면 가만히 있지 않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인 다음에 그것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그런 게 특성이야. 그냥 무생물은 상관이 없죠. 근데 생명체는 외부에서 어떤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오면 그 정보를 두 글자로 자극이라고 이제 부르고요. 자극은 보통 오감 통해서 들어오죠. 여러분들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어떤 정보가 들어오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적당하게 반응을 하게 된다는 거. 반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시 있죠? 식물만 해도 그래요. 식물은 빛 자극에 반응하여 빛을 향해 자란다. 요거 한자로 굴광성이라고 하죠. 굴광성 같은 게 이제 자극과 반응의 예시라고 보면 되고, 뭐 동물도 그렇죠. 여러분들도 어떨 거냐면, 네. 이거 뭐예요? 눈이에요, 눈. 이거는 어디에서의 눈이냐면 왼쪽 거는 밝은 곳에서의 눈, 요거는 어두운 곳에서의 눈이에요. 그래서 동공 크기가 빛의 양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근데 요거 생각해요. 밝네, 눈동자 작아져야지, 이렇게 안 한다고. 이거 알아서 하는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반응이죠. 아니면은 뭐 우리가 뭐 시간대 뭐 파블로프의 개 뭐 이런 실험에 나온 것처럼 조건 반사 같은 반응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행동하는 거. 자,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이제 누구는 이 굴광성 이거 보셨으면 옮겨 적죠. 근데 누구는 그냥 말아요. 이런 식으로 친구들마다 다른 반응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자극과 반응과 약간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둘이 비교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번째 건 뭐냐면 이제 얘는 외부 자극에 따라 적당히 반응하는 거인데, 네 번째는 생물이 외부 환경에 대해서 외부 환경은 변하더라도 체내 상태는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더우면 땀을 흘린다, 이런 게 있습니다. 더우면 땀을 흘려요. 그러면 자극, 덥다, 반응, 땀이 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더우면 땀을 흘린다는 좀 생각해보면 얘가 왜 땀을 뻘뻘 흘릴까? 바로 더우면 체온이 올라가서 체온이 올라가지 못하도록 땀을 내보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체온 유지라던가 아니면 물을 많이 마셨더니 화장실에 겁나 간다, 뭐 이런 거 있죠. 요거는 내 몸속에 물이 너무 많아지면 물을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싶어해요. 70%를 유지하고 체액 농도 유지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걸 유식한 단어로 삼투압이라고 해요. 몸의 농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투압을 유지하려는 거 역시 대표적인 이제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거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는 여러분들 몸속에 혈액 속의 혈당량, 에너지원이 돼주는 포도당의 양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호르몬을 통해서. 그래서 혈당량 유지를 제대로 못하는 친구들, 이제 그런 질병이 있으시면 소변으로 포도당이 막 다 빠져나가죠. 그게 바로 당뇨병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잘 유지되게 하는 게 우리 몸에서 항상 일어나요. 요걸 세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항상 일정하게 유지한다 해서 항상성 유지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도 항상성.
네, 그 다음에 이제 8가지라고 했는데 여기 5번에 합쳐져 있네요. 두 개가 합쳐져 있어서 아마 7개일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개체 유지를 위한 특성은 바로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엄마 아빠의 정자난자가 만나서 이렇게 최초의 생명체가 됐었죠. 바로 수정란이었는데 이 수정란이 무한 분열해가지고 지금의 여러분처럼 이제 큰 사이즈로 세상에 태어났어요. 이렇게 수정란으로부터 하나의 개체수까지 되려면 뭐 해야 되냐면 세포 분열해서 세포수 엄청 증가시켜야 돼. 요거를 우리가 발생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세포가 늘어난 게 아니라 같은 수만 개의 수조만 개의 세포가 열심히 분열한 다음에 각각의 기능에 맞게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발생이라고 해요. 하나의 개체까지 완성되는 거, 수정란이. 근데 태어났어. 이 3.0kg를 가지고 한 60cm 정도 돼서 태어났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 훨씬 더 이제 끼어져서 더 큰, 네, 사람이 됐죠. 요 과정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그렇지. 바로 생장 또는 성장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차이점 좀 아시겠어요? 그냥 어린 게 어른이 커져가지고 단순하게 길어지고 커져서 뚱뚱해져서 커져서 되는 거는 성체로 되는 건 생장. 뭔가 수정란이 초기에 분열해가지고 다양한 뭐 기관들로 분화돼가지고 하나의 개체가 완성되는 건 발생. 그래서 이 과정이 없으면 개체라는 아이가 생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발생과 생장이 마지막 개체를 유지하기 위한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5가지 여러분 한 명을 지키기 위한 개체를 유지하기 위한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까 두 번째 카테고리는 뭐였냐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우리 사람 멸종을 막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특성이었는데요. 요거랑 관련해서 뭐가 떠오르실 거냐면 바로 자손이 떠오르시면 돼요. 그리고 자손이랑 하나는 환경에 안 망하고 잘 살아가려면 환경에 맞춰 사는 거. 크게 두 가지 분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자손을 낳는 거 생물학적으로 유식하게 생식 또는 번식이라고 불러요. 근데 생식을 해서 자손을 딱 낳아. 그럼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나의 유전자를 받아서 그런지 닮았어요. 그리고 같은 종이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닮는 것을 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족 유지를 위한 특성은 생식과 유전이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칸 채워볼게요. 생물은 자신과 닮은 개체를 만들어 뭐 종족을 보존한다. 요거니까 요거는 아이고 이거 생식 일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모의 유전물질 뭘 받아? DNA 받죠? DNA 받아서 부모의 특성을 담는다. 형질은 좀 쉽게 풀면 성질 형태를 말해요. 생김새나 성격 등등등등 성질. 그래서 요거는 유전이겠죠. 그래서 생식과 유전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그 다음 아까 마지막으로 뭐가 있다? 맞춰 살아야 안 멸종하죠. 뭐에? 외부 환경에. 그래서 외부 환경에 맞춰 지내는 거 적응이고요. 적응하다 보니까 적응을 통해 뭐 여러 어떤 종은 적응했고 어떤 종내 어떤 형질은 적응을 못했다. 그랬을 때 적응 못한 애는 결국 멸종되거나 그 특성이 없어지거든. 그렇게 긴 세월을 흘러서 새롭게 종이 변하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진화라고 해요. 그래서 1번 생물은 환경의 변화에 따라 몸의 형태, 기능, 습성을 맞추더라. 이게 적응이고요. 예시는 뭐 선인장의 가시라던가 개구리가 겨울에 뭐 자더라. 왜 자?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자버려. 물질대사 낮추고 푹 자고 일어나서 봄에 깨어나는 뭐 이런 거. 그 적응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이렇게 해서 오랜 시간 적응을 하다 보면 다양한 유전자 중에 가장 잘 적응한 애만 뭐 살아남게 되어서 새로운 종만 남거나 뭐 새로운 종이 나타나는 것까지 하면 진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족 유지를 위한 특성과 개체 유지를 위한 특성을 정리해 봤습니다. 뭐 줄줄이 설명을 했는데 사실 저 중요한 건 다음 이제 이어지겠지만 바로 어떤 특성을 선생님이 제시를 하면 그게 어떤 특성인지 맞출 수가 있으면 돼요. 해볼게. 미모사는 외부 자극에 반응하여 오므라든다. 이거 뭘까요? 여기 너무나 힌트가 있네. 자극했더니 만졌더니 오므라들었어. 이거 뭐예요? 그렇지. 자극과 반응이죠. 그 다음에 해바라기는 태양을 향해 자란다. 이것도 어때요? 이것도 자극과 반응이네. 그 다음에 빛의 세기가 약하면 동공이 커진다. 이렇게 말하면 여기가 달라진대. 빛에 따라. 그럼 이것도 자극과 반응. 선생님 왜 냈어? 이거랑 비교하려고. 근데 운동할 때 땀을 흘린다. 대충 읽으면 비슷한 맥락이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얘가 땀을 흘리는, 뻘뻘 흘리는 이유가 뭐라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풀어야 돼 이거는? 항상성 유지라는 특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얘네 네 개는 전부 다 지금 개체 유지를 위한 특성입니다. 하나 더 연습. 자, 그러면 유성생식을 하는 동물의 경우 정자와 난자를 통해 뭐 자손을 만든다. 이거 뭐예요 그러면? 여기 써있네. 생식이고요. 그런 다음에 얼룩말은 얼룩말을 낳는다. 요런 뭐예요? 유전이겠죠. 되세요? 그 다음에 문신토끼는 겨울에는 흰색으로 변한다. 겨울에 환경에 적응이 되나 봐. 이거 적응이겠죠?
적응과 진화 이렇게 세트로 그냥 써놓으셔도 돼요. 이 위도 생식과 유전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거 뭔가 적응이랑 진화를 완벽하게 나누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항상 한 카테고리로 보시면 돼요. 이 생명체의 특성에서는. 그다음에 여기 지금 가랑잎벌레가 있대. 벌레 어디 있어? 이게 벌레예요. 우와, 벌레. 벌레는 주변에 있는 친구랑 똑같이 생겼어. 이것도 적응과 진화. 그다음에 선인장에 가시 있어. 이거 왜? 여기가 더우니까 여기에 이파리가 있으면 잎에는 원래 구멍, 기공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기공 때문에 물이 다 뺏겨요. 그럼 얘가 말라 죽어요. 그래서 그렇게 안 되려고 잎이 가시로 변해 있다. 물 손실을 막으려고. 그래서 요게 역시 적응과 진화에 해당하는 예입니다. 여기까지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 되겠죠? 요거는 예시와 여러분들이 연결시킬 수 있는 것 특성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